안녕하세요. 버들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 야목리에 위치한 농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인분당선 야목역에서 이 킬로미터, 매송아이씨에서 이 킬로미터 내 위치한 이백삼십삼 평의 전으로서 주말 농장으로 쓰시기 편한 매물입니다. 현재 전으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로 농막과 지하수를 쉽게 설치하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은 자차 기준 안산시청에서 십오 분 정도로 편리하게 집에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진입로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매물과 유익한 정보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전국의 부동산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 살펴보겠습니다. 야목 교차로에서 마을 안 도로를 따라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시면 우리 토지는 우측에 있습니다. 큰 도로변에서 비교적 긴 거리에 위치해 있지만 산 아래 반월천을 마주한 토지로 조용한 주말 농장 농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토지 면적은 칠백칠십일 제곱미터, 이백삼십삼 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실제 이용 또한 전으로 쓰이고 있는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의 개발 제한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금액은 일억 팔천육백만 원, 평당 팔십만 원입니다. 직접 부동산에 오셔서 현장 답사 및 유튜브에 담지 못하는 인근 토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부동산 물건의 광고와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주시면 찾아뵙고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김 소장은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